할렐루야. 오늘 12월 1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아침에 찬송가 함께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 하나님의 사랑은 한없이 넓으사 온 세상 모든 백성을 그 자녀 삼았네. 각 나라 말과 역사가 다 다르더라도 온 세상 사람 믿으니 한 형제 자매라.
그 은혜로서 고르게 복 내려주시고 다 같은 주의 계시를 늘 보여주시네. 한아버지신 하나님 다 같이 모시고 만백성 서로 지체니 한 형제 자매라.
싸워서 받은 상처를 곧 낫게 하시고 그 교만함과 간사함 다 소멸하시네. 각 나라 서로 도우며 참 사랑으로서 주 하나님을 섬기니 한 형제 자매라. 그 평화로운 거문고 한 곡조 울리니 저 어지러운 소리는 곧 그쳐버리네. 큰 영광 보는 그날을 늘 기다리나니 그 나라 올라가서도 한 형제 자매라.
네, 이 아침에 나누는 말씀 보도록 합니다. 사도행전 2장 38에서 47절 말씀. 베드로가 이르되 너희가 회개하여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 사함을 받으라. 그리하면 성령의 선물을 받으리니 이 약속은 너희와 너희 자녀와 모든 먼데 사람 곧 주 우리 하나님이 얼마든지 부르시는 자들에게 하신 것이라 하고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 날에 신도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오늘 토요일 아침 묵상 제목은 그리스도 안의 공동체. 바하마 남부에 레기드라는 작은 섬이 하나 있습니다. 19세기에는 이곳에서 소금 생산이 활발했지만 그 산업이 쇠퇴하며 많은 사람이 근처 다른 섬들로 떠났습니다. 2016년에는 80명도 안 되는 사람들이 남았는데 그들은 종파가 세 가지로 서로 달랐지만 모두가 매주 한 곳에 모여 예배하고 친교를 나누었습니다. 숫자가 아주 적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공동체 의식은 매우 중요했습니다. 초대 교회의 성도들에게도 공동체에 대한 진실한 필요와 열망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얻은 새로운 믿음으로 기대에 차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예수님과 육신으로 함께하지 못하게 된 그들에게는 서로가 필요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고 서로 교제하며 함께 성찬을 나누는 일에 힘썼습니다.
예배하고 음식을 함께 나누기 위해 처소에 모였고 다른 이들의 필요를 돌보았습니다. 당시 교회를 설명하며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여 늘 하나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기도를 통해 교회의 필요를 간구했습니다. 공동체는 우리의 성장과 도움에 반드시 필요합니다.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당신의 어려움과 기쁨을 다른 이들과 함께 나누며 함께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공동체 의식을 키워주실 것입니다. 어떻게 하면 믿는 이들과 함께하는 시간을 더 가질 수 있을까요? 언제 어디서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을 위해 충만한 삶을 살려는 저에게 하나님과 하나님의 사람들이 필요합니다. 기도하죠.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남자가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보시기에 좋으시지 않으셔서 아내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람이 혼자 살 수 없는 것을 알고 또 가족을 주셨고 친구들을 주셨고 믿음의 구원의 공동체, 교회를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 다 서로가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서로 부족하지만 필요가 서로가 채워지는 가운데 우리가 온전해지기 원합니다. 이렇게 부족한 사람들이 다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러 내일 나옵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여러분 오늘도 복된 하루 되십시오.